자, 28번 fx가 x-k의 전체 세제곱이래요. 그 다음 gx는 다항함수래. 그렇게 해서 y는 fx, gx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x가 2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2래. 그러면 얘를 열심히 미분해서 2 대입하면 그게 2란 말이야. 그치? 그럼 열심히 좀 계산해볼게. 얘는 y prime이라고 하면요. 얘는 f'x의 gx 더하기 fx의 g'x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거기다가 몇 대입하는? x에다가 2 대입하면 그게 2가 나온다 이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 대입해주면 f' 2, g, 2 더하기 f, 2, g''의 2 요거잖아요. 근데 문제에서 g2랑 g'2는 둘 다 1이라고 줬어. 그럼 얘가 f'2랑 더하기 f2라는 소리고 둘 다 1, 1이니까 그게 문제에서 몇이라고 했니? 2. 아, 기울기에 2 맞네요. 2라고 줬어 이렇게. 이것만 열심히 풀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대입을 해야죠 열심히. 자, 여기 봐봐. 일단 여기다가 f'을 좀 계산해보면 3 떨어지고요. x-k의 전체 제곱되고요. 안에가 합성함수 꼴이잖아. x가 아니잖아. 그럼 속미분 해야 돼. 속미분 해야 되는데 여기 어차피 1이니까 그냥 1이지 속미분은. 그럼 여기 곱하기 1인 거야 그냥. 그럼 곱하기 1은 그냥 볼 필요가 없는 거지. 맞죠? 우린 거기다 몇 대입했다? 2 대입했다. 그럼 요거는 2 대입하면 3 곱하기 2-k의 제곱이고 플러스 f2는 그냥 여기다 2 대입이니까 2-k의 세제곱이고 얘가 2다 요거잖아요. 맞니? 열심히 푸는 거야. 열심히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좀 귀찮겠지만 계산 열심히 해주면은 얘가 이렇게 나와요. k 세제곱에 마이너스 9k제곱 그 다음 플러스 24k 마이너스 18은 0 이렇게 나와. 2 넘겨서 계산하면. 여기까지는 자 빌립시다. 내 풀이의 힘을. 자, 그러면요. 요거 인수분해만 하면 끝나겠네. 인수분해 어떻게 하라고? 조립제법 쓰면 되지. 조립제법. 그럼 봐봐. 얘가 1이잖아. 최고차항이. 그럼 그거 분의 끝항 맨 마지막. 그럼 마이너스 18이지. 그거의 약수를 보면 돼 항상. 그럼 1분의 마이너스 18이니까 그냥 1분의 18이야. 음수 생각할 필요 없어요. 1분의 18이야. 만약에 여기 4라고 주면 4분의 18의 약수를 보는 거야. 2분의 9의 약수. 그럼 1이나 뭐 2분의 9 이렇게 될 거야. 하여튼 뭐 그거는 근데 대학 과정이고요. 하여튼. 자, 그러면 18의 약수 봐야 되는데 여기다가 6 넣고 싶어? 너무 크지 않아? 18 넣고 싶어요? 그렇게 싫잖아, 그치? 그래서 보통 조립제법 하면 앞에서 끊길 거야. 4보다 작은 쪽에서. 그럼 얘 18의 약수니까 1, 2, 3, 6, 9, 뭐 18, 아 9? 아 맞죠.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중에 보통 한 요쯤에서 끊긴다고 그냥. 그럼 3 한번 집어넣어봐. 1은 딱 봐도 아니지.
1은 다 더해서 항이 0이어야 되잖아, 계수가. 근데 0 아니잖아요. 그럼 1은 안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것도 된다 참, 얘들아. 근데 하여튼 2 넣어봐봐 한번. 2는 될 수도 있으니까. 2 집어넣으면 여긴 8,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4, 9, 36. 2 집어넣으면 플러스 48, 마이너스 18. 그럼 요거 54, 얘는 56. 비슷하지? 거의 다 왔다는 소리야. 그럼 3 집어넣어봐. 여기 27. 여기는 3 집어넣으면 9, 9, 81. 3 집어넣으면 72. 얘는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99 플러스 99 되죠? 그럼 3인 거야, 3. 그럼 얘가 인수분해하면 k-3으로 된다는 소리고요. 다른 하나 찾을 때 조립제법 쓰지 말고 그냥 바로 때려 맞춰라 그랬어. 얘 k제곱이고 그래야 세제곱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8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6으로 때려 맞추면 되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6k가 생기잖아. 근데 여기 플러스 24k가 있어야 돼. 그럼 18k가 부족하죠. 플러스 18k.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플러스 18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6k 이렇게 주면 되지 않겠냐? 맞죠? 이렇게 맞추라고. 조립제법 쓰는 게 더 귀찮다고요. 이거 그냥 한 줄 쓰면 되긴 하는데 그게 되게 귀찮다니까? 그리고 너네 풀 때 여기 시간을 잡아먹는다고. 공간도 잡아먹고. 그래서 안 돼. 이렇게 푸세요. 3차는. 하여튼 이거의 모든 k 값의 곱을 구하래. 그럼 여기서 k 3 하나 나오죠? 여기서 k의 곱 몇 나와? 6 나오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답이 18이다 이거야. 근데 여기서 하나만 주의할 점, 하나 주의할 점. 내가 옛날에 얘기했었어. 이 뒤에 있는 상수가 음수라면 무조건 얘는 실근 두 개를 갖는다. 판별식에서 b제곱 마이너스 4ac 쓰면 여기가 음수면 무조건 두 개야. 안 봐도 두 개야. 무슨 짓을 해도 알겠지? 무슨 문제를 가져와도 그건 두 개야. 근데 플러스일 땐 생각을 해봐야 돼. 실제로 계산을 해봐야 된다고. 여기서 실근의 곱이 6이라고 풀었잖아, 니네가. 근데 얘가 실근이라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어. 판별식 한번 써봐야 돼. 허근일 수도 있다니까요? 그럼 얘만 답이야. 오케이? 그런 생각도 해봐야 된다고, 여기가 플러스일 때는. 당연히 실근으로 줬겠지만 문제에서는 그렇게 풀면 안 된다고. 그럼 여기서 하여튼 여기서의 실근은 그 판별식 써보면 4분의 d 쓰면요. 반의 제곱 9 마이너스 ac니까 0보다 크잖아. 실근 맞다고요. 그러니까 곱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사실 실근이란 거 확인을 만약에 니네가 안 할 거였으면 여기서 문제 끝내도 되잖아. 세근의 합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 세근의 곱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퐁당퐁당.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해주니까 답 18 나오잖아요. 확인 안 할 거였으면 사실 여기서 끝나야 돼. 알겠죠?